구월 십팔일 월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찬송가 육십팔 장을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니 내 주님께 귀한 것 드립니다. 내 주께만 엎드려 경배드리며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오 하나님 우리의 대주재시여 그 풍랑이 일 때도 도우셨네. 죽음에서 우리를 구하셨으니 내 주의 이름 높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이름을 함께 높이며 대주재께 영광을 돌리오리. 그 능력이 우리를 지켜주시니 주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네.
오늘 우리 가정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열왕기상 칠 장 삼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와 같이 받침수레 열 개를 만들었는데 그 부어 만든 법과 크기와 양식을 다 동일하게 만들었더라.
안도현의 연탄재 함부로 차지 마라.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를 패러디하면서 이렇게 되묻고 싶습니다. 한낱 받침대라고 무시 마라. 너는 한 번이라도 하나님께 쓰임 받은 적 있었느냐? 물두멍 이동을 위한 받침대의 제작 과정을 세심하게 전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성전의 벽과 문만이 아니라 놋 받침대 수레에도 그룹 모양에 새겨져 있습니다. 지성소에 있는 그룹의 모양이 성전 뜰에도 가득합니다. 성전 어느 곳에서든 하나님 임재의 충만함을 경험하고 경외하게 하려던 것이었지요. 공동체와 예배 가운데에 은혜와 진리와 교제에서 소외된, 소외되고 있는 대상은 없는지 잘 살펴주시기를 바랍니다. 받침수레의 가장자리 그리고 받침대판과 옆판에도 그룹과 종려나무와 꽃의 문양을 새깁니다. 물두멍을 운반하는 기구에 불과, 불과하지만 장식의 아주 작은 부분까지도 소중한 보석을 세공하듯이 소홀함 없이 심려를 기울여서 만듭니다. 영성은 거창한 일보다는 사소해 보이는 일에서 더욱더 빛이 납니다. 물두멍에서 씻은 제물이어야 제단에 바칠 수 있었고 바닥에서 손과 발을 씻어야 제사장도 제사를 집례할 수가 있었습니다. 놋바다와 물두멍의 제작 과정은 정결의 중요성을 일깨워 주는 것입니다. 정결은 무시할 수 없는 예배의 중요한 요건입니다. 예배든지 사역이든지 무엇을 할 때이든지 자신을 정결하게 준비하는 것이 그 준비의 시작입니다. 성전의 공간과 기구들이 다 소중합니다. 웅장하고 화려한 외관이 그 기능의 우월성을 증명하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도 모든 사람, 모든 은사가 다 존중받아야 하며 보이지 않는 수고를 보이는 수고만큼이나 귀하게 볼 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 시선이 우리 공동체를 더욱더 영광스럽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어느 것 하나 빠짐없이 모두 다 소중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크고 작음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크고 작음이 없이 모두 다 영광스러운 일입니다. 나의 자리가 큰 자리가 아니라 모두의 자리가 귀한 줄로 알고 함께 한 마음 한 뜻으로 주님의 기쁨이 되어가는 저와 우리 상남의 모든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